안녕하세요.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광동어. 오늘은 필수어휘 삼백 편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마흔네 번째 시간이고요. 선생님 안녕하세요.
早晨。
네, 오늘 이백육 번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이백육 번 단어는 뭐뭐 해도 되다, 가능하다.
可以，可以。
네, 외부에서 술 가져와 마셔도 돼요. 소위 이제 뭐 코키지라고 하죠. 그 식당 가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술을, 어, 갖고 와서 마셔도 되는지 이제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습니다. 자, 선생님 해보실까요?
我哋可唔可以帶出面嘅酒入嚟飲啊？我哋可唔可以帶出面嘅酒入嚟飲啊？
네, 선생님 여기서 그, 어,
帶
첫, 예, 첫, 첫 민이 이제 밖에, 그죠?
네.
밖에서, 어, 밖에 있는 술을 그리고, 어, 얍, 얍라이, 얍라이가 예, 들어오다, 그러니까 가지고 와서, 예, 마셔도 되느냐, 뭐 이런 뜻이 되겠군요.
入嚟 들어오다。
네, 자, 다시 한번 외부에서 술 가져와, 아, 마셔도 되겠습니까?
我哋可唔可以帶出面嘅酒入嚟飲啊？
네, 그 다음 이백칠 번 단어 수업.
堂，堂。
저는 매주 두 번, 어, 광동어로 하겠습니다. 두 번 광동어 수업이 있어요.
我個個星期上兩次廣東話堂。我個個星期上兩次廣東話堂。
네, 上堂이 수업을 하다 이런 뜻이죠. 上이 여기서 동사가 되겠고 上堂인데 두 번, 에, 兩次가 이제 중간에 들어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 자, 저는 매주 두 번 광동어 수업이 있어요.
我個個星期上兩次廣東話堂。
이백팔 번 단어는 빨리 혹은 빠르다.
快，快。
빨리 좀 될까요? 시간이 빠듯해요.
快啲得唔得啊？趕時間啊！快啲得唔得啊？趕時間啊！
빨리 좀 될까요? 시간이 빠듯해요.
快啲得唔得啊？趕時間啊！
이백구 번 단어 즐겁다, 유쾌하다.
快樂，快樂。
생일 축하합니다.
祝你生日快樂！
祝你生日快樂。
네, 이건 즐거운 생일 되십시오. 뭐 이런 뜻이 되겠네요. 생일 축하합니다.
祝你生日快樂。
이백십 번 단어 피곤하다, 지치다.
攰，攰。
최근에 너무 바빠요. 피곤해 죽겠어요.
近排超忙，攰死人啦。近排超忙，攰死人啦。
네, 그래서 여기서 엄청 매우 할 때 치우라는 부사를 쓰는군요.
네.
네. 최근에 너무 바빠요. 피곤해 죽겠어요.
近排超忙，攰死人啦。
네. 좋습니다. 자, 선생님 단어 한 번씩만 다시 오늘 좀 읽어주실까요?
네.
네, 이백육 번부터 자, 한 번씩만 뭐뭐 해도 되다, 가능하다.
可以。
네, 이백칠 번 수업은.
堂。
이백팔 번 빨리 빠르다.
快。
즐겁다, 유쾌하다.
快樂。
다음 피곤하다, 지치다.
攰。
네, 여러분도 한 번 더 따라해 보셨습니까? 자, 오늘 진솔학원에서 준비한 어, 필수 어휘 광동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再見。